오늘은 우리가 흔히 먹는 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. 잘 알다시피 귤은 겨울철에 산뜻한 과일이네요. 그런데 귤은 맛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좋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계시죠? 첫 번째로 귤에는 비타민씨가 가득해요. 이 비타민씨는 우리 몸에서 면역체계를 향상시켜주고 감기 예방까지 해주네요. 겨울철에 감기 걸리기 싫으면 귤 꼭 먹어야 해요. 두 번째로는 신진대사 촉진에 도움을 주는 구연산이 들어있어요. 아니, 이거 너무 좋아요. 구연산은 우리 몸에서 지방을 분해시키고 에너지로 변환해주는 역할을 해요. 그럼 살도 빠지고 활력도 얻는 셈이네요. 세 번째로는 항산화 작용이 있어요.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은 우리 몸속에 있는 해로운 산소를 제거해주고 세포를 보호해요. 이건 귤을 먹으면 피부가 더욱 빛나게 만들어주는 특급 비법이네요. 네 번째로는 소화에 도움을 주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요. 귤을 먹으면 우리 속에서 소화가 잘 되고 변비도 예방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맛있게 먹으면서도 건강에도 도움을 주네요. 이외에도 콜레스테롤 저하, 암 예방, 눈 건강 개선에 도움이 되네요. 귤은 간식이나 샐러드, 스무디, 귤주스 및 기타 요리에 널리 활용할 수 있어요. 귤미인이 되려면 귤을 부지런히 먹어야 하겠죠. 이런 귤의 효능들을 알게 되면 매일 아침 귤을 한 개씩 먹는 습관을 들이면 좋아요. 그러면 건강하게 지내는 데 도움이 되어 감기도 잘 안 걸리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맛있고 건강에 좋은 귤을 꼭 먹어보세요. 이 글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무료 구독은 양질의 유익한 콘텐츠 제작에 많은 도움됩니다. 착한 건강생활정보 콘텐츠는 계속 이어집니다.